요즘 시장이 요동칠 때마다 차트를 보면서 한숨 한 번씩 쉬는 분들 많죠. 지금 이더리움을 그냥 들고만 있어도 괜찮은 걸까? 팔자니 손해 같고 더 떨어질까 봐 불안하고, 이 고민은 사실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똑같이 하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불안한 구간에서도 조용히 계좌를 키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킹을 활용하는 사람들이에요. 스테이킹이라는 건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내가 들고 있는 이더리움을 팔지 않은 상태에서 지갑 안에서 그대로 굴러가며 보상이 쌓이는 구조죠. 가격이 오르든 내려가든 보상이 계속 누적되기 때문에 반등이 왔을 때는 그냥 기다린 사람과 스테이킹한 사람의 차이가 정말 크게 벌어집니다. 같은 한 개의 이더리움이 아니라 한 개의 이더리움과 스테이킹 보상으로 출발하니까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걱정합니다. 어디서 해야 하죠? 코인을 다른 곳으로 보내는 건 불안한데 묶여서 못 빼면 어떡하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플랫폼이 바로 StakeWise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래 운영되고 있고 보안성과 투명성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인정받는 스테이킹 프로토콜이죠. StakeWise의 핵심은 내 지갑에 코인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staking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코인의 보유권이 100% 내 것이고 내 지갑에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여기에 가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바로 Trust Wallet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모바일 지갑 중 하나이고 StakeWise와 연동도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처음 해보는 사람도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갑인 Trust Wallet에서 이더리움을 누르고 스테이킹 메뉴로 들어가면 StakeWise 옵션이 바로 보입니다. 수량만 입력하고 승인하면 즉시 스테이킹이 시작되고 그 순간부터 보상은 자동으로 쌓여요. 떨어지는 시장에서도 내 이더리움 개수가 계속 늘어나니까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언제든 unstaking도 가능합니다. 오랫동안 묶이는 구조가 아니라 내가 결정하면은 바로 움직일 수 있다는 점이 이 조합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정리하자면 스테이킹은 상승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고 하락장에서는 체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전략입니다. StakeWise는 그걸 가장 투명하고 안전하게 구현하고 Trust Wallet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죠. 지갑 속 이더리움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멈춰 있다면 시장은 변하는데 내 자산만 정지해 있는 겁니다. 이제라도 스테이킹으로 일하는 이더리움을 만들어 보세요. 앞으로 스테이킹 효율 올리는 방법과 실제 운영 팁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 영상 구독과 다시 보기 꼭 부탁드립니다.